득점 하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서고 있는 양의지. 날카로운 타구가 삼 루 쪽 빠져나갑니다. 펜스까지 굴러가면서 여유있게 조수행의 득점했고 양의지는 이 루까지. 다시 앞서나는 두산베어스. 양의지의 적시타가 터졌습니다.
네, 이 흐름을 좋게 시작했었던 이 오늘의 경기지만 이 두산이 점점 쫓기면서 이제는 동점, 거기다가 노아웃 이 루 상황에서 이 찬스를 못 살린다, 굉장히 좀 아쉬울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해결사 이 양의지 선수가 슬라이더를 놓치지 않고 장타, 굉장히 큰 역할을 했네요.
네. 사실 잔루가 좀 늘어날 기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바로 양의지가 이 순간 적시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음, 음, 음.
역시 양의지군요.
네. 네, 황동재도 굉장히 좀 아쉬워하는데 이 슬라이더가 잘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는 찰나에 장타 허용이기 때문에요.
예. 네.
선수는 피칭이 이루어져야 되고.
네. 김재환 그리고 중전 안타! 두산의 중심 타선에서 해결사 능력을 보여주면서 양의지까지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김재환의 다시 적시타 터지면서 두 점 차 사 대 일로 벌려놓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네, 이 두산이 이 치열한 이 순위 싸움을 하는 과정에 이 가장 중요한 게 그렇습니다. 어제 뭐 양석환 선수가 그런 역할을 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 양의지 선수하고 이 김재환 선수가 그 역할을 또 톡톡히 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네,
오늘 김재환 선수는 두 번이나 본인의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는 그 장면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첫 타석 이 루타, 이번 타석에서는 한 점을 더 달아나는 적시타. 이제 사 대 이로 다시 두산이 두 점 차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상황에 이 포심을 공격적으로 바깥쪽으로 쓰죠.
자, 주자 스타트 걸었고 양석환 방향 좌측 넘어갔어요. 양석환의 투런 홈런. 황동재를 무너뜨리는 양석환의 두 경기 연속 홈런이 터졌습니다.
네, 지금의 이 홈런은 어제의 이 경기만큼 굉장히 좀 의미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야, 이 베테랑들의 이 활약으로 이, 사, 후의 점수를 한 점, 그리고 또 한 점, 거기다가 이 큰 홈런으로 이 점수를 뽑아가는 이 두산이기 때문에요.
네. 결국 이번 사 회 넉 점을 더 추가시키는 두산 베어스가 육 대 이로 넉 점 차까지 벌려놓고 있는 양석환.